학교의 변화가 어떻게 생길 거냐면 토론, 프로젝트, 발표 수업이 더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스크립트를 만들고 그 스크립트를 인지하고 에이아이를 쓰셔야 됩니다. 쓰시는데 써서 낸 건 의미가 없고 익혀야 된다. 네, 반갑습니다. 진로진학티비 정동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이공이팔 년도의 미래를 가보려고 합니다. 자, 어떤 기준으로 가려고 하냐면 서울대학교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어떻게 이공이팔 년도에 학생들을 뽑을지, 그래서 이공이십오 년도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는 학생들, 그리고 우리 중학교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또한 영향을 줍니다. 왜? 아, 이 차곡차곡 준비했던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 평가를 하는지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시고 저희 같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내용은 오늘과 내일 학교 밴드에도 올려놨고, 그리고 진로 스낵이라고 하는, 어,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에도 있고, 또 여러 학생들의, 어, 특강, 컨설팅 내용을 압축한 내용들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변화들이 굉장히 큽니다. 이공이팔, 어, 상위권 대학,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에 대한 내용 들어갑니다. 서울대 입시를 보면 정말 판들이 많이 바뀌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수시 모집에 파격적입니다. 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보지 않겠다. 그리고 일반계고 학생으로만 뽑겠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특목자사고 그래서 안 하겠냐, 그게 아니라 특목자사고에 또 길들이 있는데 일반계고 학생들에게 기회를 더 주겠다. 그리고 수능보다는 학교의 활동, 왜 학교의 활동인데 학교장 추천 사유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학교장 추천서, 즉 추천서가 부활된다. 그리고 학교에 고등학교에서 대학교에 보내는 자료를 굉장히 한정시켰는데 지금 어떤 교과, 교과의 특징, 교과의 평가 내용 이런 것도 지금 보내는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즉 뭐냐면 학교 평가를 하겠다. 그 학교에서 이 아이가 어떤 성장을 했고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교과목을 들었고 학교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 아이를 성장시켰냐를 보겠다라는 굉장히 강한 메시지입니다. 현재는, 어, 학생들의 어떤 개인적인 이런 부분들이 좀 크잖아요. 이런 부분도 당연히 학생에 대한 것 당연인데 지금 이 큰 틀은 학교의 역량을 보겠다. 왜? 그때 학교 평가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학교를 어, 좀 더 성장하게 하겠다. 그 말인즉슨, 어, 사교육보다는 학교 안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을 많이 주겠다라는 의미인데, 물론 이걸 하기 위해서, 어, 학교라는 기관 같은 경우에는 늘상 말씀드리지만 중위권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너무 힘든 아이들, 너무 잘하는 아이들은 도움을 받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럼에도 뭐다? 좀 더 올려가자라는 방향으로 읽어가시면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지원 자격에, 어, 일반 계고 학생한테 지역 균형은, 어, 일반 계고 학생만 한다.
그리고 학교장 추천 사유도 받겠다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 수능 최저를 안 보겠다. 그럼 뭘 가지고 뽑느냐? 두둥 에스엔유 역량평가 면접이 들어옵니다. 이게 뭐냐? 어렵습니다. 아, 이게 현재 하고 있는 제시문 기반 면접하고 일맥상통하기도 하고, 어, 구술 면접, 심화 면접, 그리고 엠엠아이 면접 같은 여러 가지를 통해서 검증된 면접 기법들이 들어옵니다. 논서술형이라고 들어보셨죠? 이공이이 학년도에 또 키워드가 논술, 어, 서술 하는 부분인데 그 글을 말로 어, 이제 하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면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정시 또한 크게 바뀝니다. 정시하면 수능이죠. 그런데, 어, 서울대학교랑 고려대학교랑 연세대학교랑 테스트를 하죠. 정시에도 교과를 보겠다라고 하는데 교과 성적도 보지만 교과의 어떤 과목을 선택했고 그리고 교과 세트까지 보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그래서 정시 모집에 어, 교과 역량평가라는 게 나옵니다. 즉 교과평가, 성적이랑 선택만 본 게 아니라 역량평가. 자, 이게 중요한데, 자, 교과목 이수, 그래서 어떤 과목을 배우는지 평가에 대한 것도 지금 제출해야 돼요. 그거에 따라 이 아이가 뭘 했는지, 그 평가에 대한 어, 학교에서 하는 성취도를 만족했는지를 보겠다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학업 수행의 깊이를 평가하겠다. 깊이라는 단어 기억하세요. 깊이라는 단어. 자, 이거와 함께 과제탐구, 에이아이 과제탐구, 어, 프로그램 같은 것도 여러 곳에 개발된 것들을 제가 공수해오고 같이 검수하고 있는 이유가 깊이 있는 학습이 현장에서는 어렵다. 그래서 어떻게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우리 아이들 깊이를 더해주는, 어, 그런 모디파이어, 굉장히 올려가는 것들을 가려고 합니다. 자, 수능 성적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리고 학교 생활의 충실도, 어, 충실도보다 깊이인데, 어, 이런 부분에서 또 교과 역량평가가 이 단계 평가인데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사십 퍼센트. 즉 이걸로 변별하겠다. 성적은 기본, 어, 이런 걸로 변별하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수능, 어, 학생부 활동인데 교과 역량평가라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면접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그 면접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잘 올려드릴 거예요. 자, 에스엔유 역량평가 면접인데, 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두 번째 융합적 과제 수행 능력, 그리고 세 번째 분석적 주제 토론 능력입니다. 어, 세 가지 기억하시고, 여기서 예시문항 올려드릴게요. 예시문항 보시면 유리병에 담긴 탄산음료, 실생활에 나온 것들이죠. 어, 이거를 가지고, 어, 이 내용에 점점 압력을 높였을 때 변화하는 양상, 즉 어떤 거 교과에 대한 역량, 이 교과를 실제 도입했을 때 이게 되느냐이기 때문에 교과 깊은 교과의 제대로 학습, 그 교과를 통한, 어, 연결 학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항들은 이제 수능하고 연결이 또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수능을 안 본다 해서 수능을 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 문항들이 뭐랑 가깝냐면 수능의 킬러 문항, 중킬러 문항들을 어, 구술 논술로 하기 때문에 수능을 안 해도 된다, 와후! 이게 아니라 수능을 말로 표현하게 하겠다. 왜? 그냥 일반적으로 어, 문답식, 그리고 이제 지식, 그리고 찍기, 어, 객관식 이런 것보다는 이걸 우리 아이들이 말하는 능력들을 보면서 평가하겠다. 수능해야 됩니다. 수능을 말로 한다. 그리고 학교 활동을 통해서 깊이 있는 학습, 그리고 프로그램을 평가하겠다. 학교 평가, 그리고 학생의 수능 능력을 가지고 구술로 평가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그렇죠? 어, 학교에서 하는 활동에 대해서 충실도를 가해라. 그리고 선생님 또한 학교에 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같이 이제부터는 학생들의 성장에 맞추자. 이미 성장에 맞춰져 있지만 좀 더 하는데, 전 여기서 하나를 뽑으라고 하면 말하게 하자. 적게 하자. 학생들의 적기, 그리고 이제 서술이죠. 논서술하는 거와 말하는 능력을 키우자. 그래서 많은 말하기 위해서 뭐예요? 알아야죠. 매너가 있어야지. 그리고 상대편이 어떤 거를 요구하는지를 이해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진다. 그럼 말하려면 들어야 되죠. 그리고 궁금해야죠. 그리고 질문이 있어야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어디? 어, 서울대학교와 상위권 대학들이 기준을 마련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학교의 변화가 어떻게 생길 거냐면 토론, 프로젝트, 발표 수업이 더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스크립트를 만들고 그 스크립트를 인지하고 에이아이를 쓰셔야 됩니다. 쓰시는데 써서 낸 건 의미가 없고 익혀야 된다. 내가 익히고 또 감마라는 것들, 그 에이아이 과제탐구, 그리고 스투케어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그런 발표를 할 수 있는 능력들을 길러주는 것들이 필요하다. 두 번째, 실생활과 연계된 수업들이 이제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배웠으면 적용해라. 배웠으면 적용해라 라고 하는 수행평가 이런 걸로 점차 점차 갈 겁니다. 지금 이제 학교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또 대학에 끌려가기보다는 독자적으로 가지만 방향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거기서 아, 실생활과 연결된 깊은 학습의 프로젝트, 어, 그리고 피비엘, Problem Based, Project Based Learning들이 일어날 거다. 그리고 과정 중심 평가가 됩니다. 결과만 딱 나왔대서 의미가 없다. 물론 있지만 과정상의 내용에서 설계를 하고 어떤 게 했냐, 진짜 했냐, 그 과정 속에 어, 해봐야 말이 있고 경험 있고 얘기할 게 있거든요. 예, 가정형 평가가 연결되면서 그런 것들이 기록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어, 저희 연구그룹에서 스투케어라고 하는 그런 또 학생들의 어떤 에이아이 학생부 누적 기록 관리 프로그램 같은 것도 저희 같이 여러 기관들하고 연구해서 같이 하고 있는데, 즉 그런 과정들의 기록들, 그리고 실생활과의 연관성, 그래서 엔아이죠. Newspaper 연결하는 것들, 실제 나와 있는 것들, 이거 배운 걸 가지고 본인이 해결하고 싶은 거와 연결해서 해결하는 과정들을 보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요.
자, 어떤 거냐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애들 어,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시대가 정말 무섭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는 뭐냐면, 아, 우리 아이들이 대학교 과정을 준비하는 이 과정이 향후에 대학교를 졸업하고 본인이 사회에 나가서 어떤 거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풀고, 그리고 이걸 창의적으로 풀고 독서를 하고 책을 보고 토의 토론하면서 글을 쓰고 기획을 하고 질문을 통해서 완성해내고 발표하고, 그래서 투자도 끌어내고 그걸 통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대학이 움직였고, 그게 맞춰서 고등학교가 발맞춰서 아, 우리 애들 바뀌는 세상에 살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이대로는 힘듭니다. 그렇다고 부르짖는 뭐예요? 대학이 안 바뀌는데, 대학이 아니라 어, 대입이, 대입 전형이 안 바뀌는데, 그래서 어디? 어, 위에서 그런 그림을 그렸다. 근데 사실 이거는 연결고리가 고교학점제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고교학점제가 중간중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자꾸 들어왔다 빠졌다 하면서 조금은 오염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오케이, 원래 가는 길대로 간다. 어떤 거? 우리 아이들이 미래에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자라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그 힘에 맞춰서 어, 역량을 평가하면서 대학별로의 레벨과 학과도 나누지만 어딜 가든 그걸 통해서 애들이 나중에 어, 이십 대 중반이 됐을 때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게 하자라는 방향이기 때문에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라 여러 가지 해석이 달라지겠지만 학교가 또 우리 애들의 어, 성장에 발맞춰서 움직일 거고요. 어, 그게 따라 근데 이게 학교에서 늘상 기대했던 부분입니다. 선생님들이 일은 많아지겠지만 기대했던 부분이고, 그리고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과 더 많은 관계성, 얘기 들어주기, 그리고 다양한 어떤 내용들, 그리고 어, 책 읽기, 어, 이런 관계성을 좀 마련해 주시고, 또 학원에 계신 분들, 또 컨설팅 하신 분들은 우리 애들이 깊은 학습을 하기 위한 읽을거리, 생각거리, 질문하기, 끌어내기, 그래서 문제 풀기 기술이 아니라 어, 뭔가 아이들이 갈 수 있는 어, 이런 영역들을 길러주시면 되는데, 뭐니 뭐니 해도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지식 기반입니다. 근데 지식만 갖고는 안 된다. 지식을 쌓고 그것을 발현하는 방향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또 보시고 궁금한 것들 질문 남겨주시면 또 계속 연구해서 올려드릴 거거든요. 어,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